유년 시절에 저희 아버지가 너무 바쁘셨어요. 사실은 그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시느라고 저하고 혹은 저희 가족하고 어머니하고 한 약속을 계속 어기시고 이제 가정에 소홀하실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나날들이 연속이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가족들이 많이 상처를 받게 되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저희 어머니도 아버지하고 늘 이제 다투시고 좀 불화하는 그런 좀 불안정한 그런 유년 시절을 제가 보냈고요. 아버지에게 버림받는 느낌. 전 아버지를 너무 사랑하는데 아버지하고 보낼 수 있는 시간이 없다 보니까 아버지에 대해서 삐지고 이제 섭섭한 마음이 계속 쌓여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가 14살 때 이제 아버지가 아침에 내가 감기가 든 것 같은데 네가 좀 스프나 국물을 좀 끓여줘 이렇게 <laughs> 말씀을 하셨어요. 또 어머니도 이제 외출을 하시고 없는 상황에서. 근데 저는 아버지가 미운 마음이 계속 있고 친구하고 또 놀러 갈 약속을 막 지켜야 되기 때문에 아빠 나 스프 같은 거 못 끓이니까 아빠가 알아서 먹고 나가. 그리고 쌩하니 신발을 신고 막 현관을 나서는데 아버지가 그런 저의 뒤에 대고 아빠가 감기가 심해서 병원에 들렸다 가야 될 것 같아. 조심해서 다녀. 너도 감기 걸리지 말고 예쁜 딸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게 아버지를 본 마지막이 됐습니다. 아버지는 그날 바로 병원에 가셨다가 급성 신부전증과 패혈증의 합병증으로 돌아가시게 됐고요. 저희 가족 모두 아버지 임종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를 너무 사랑했지만 아버지에게 그 섭섭함을 아버지를 외면한 것으로 표현하는 그 상태에서 아버지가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것이 저에게 굉장히 큰 상처가 됐습니다. 20년이 흘러서까지도 그 저의 상처는 굉장히 이렇게 꼭꼭 숨겨진 채로 밖으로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배우 생활을 잠시 2008년도에 내려놓고 그리고 결혼한 지 4년이 됐는데 이제 아이가 생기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제 아이를 갖기 위한 기도를 본격적으로 드리고 몸도 너무 약했기 때문에 몸도 좀 건강하게 만들고 하느라고 제가 활동을 쉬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아이가 들어섰어요. 그래서 임신을 하게 되면서 나이 40에 얻은 이제 아이, 너무나 그 아이에 대한 애착도 강했고 너무나 감사하고 기쁨으로 정말 출산을 맞이하게 됐는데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그때부터 제 인생에 가장 큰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산후 우울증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여기 많은 어머님들 겪으셨을 수 있는데 굉장히 감기 증상처럼 그냥 금방 사라지는 그런 증상입니다. 근데 저는 이게 일반 우울증으로 발전을 해서 한 4년, 5년 동안을 굉장히 장기적으로 극심한 우울증에 시달리게 됐습니다. 이게 점점 도가 심해지니까 저도 이성적으로 컨트롤할 수 없는 상태가 오더라고요. 근데 처음에 어떻게 시작이 됐냐면 그렇게 사랑하는 아이, 기도로 얻은 아이가 출산을 했는데 이 아이가 계속 잘못되거나 죽는 악몽을 꾸는 거예요. 계속 꿈속에서 이 아이가 죽는 그런 제가 엄마로서의 고통을 겪게 되는 거죠. 그래서 너무 이상해서 제가 정신과 상담을 받는데 어린 시절에 아버지를 하루아침에 잃어버린 경험, 내가 제일 사랑하는 대상을 그렇게 잃어버린 경험 때문에 아버지와 비견할 만한 사랑하는 대상이 나타나니까 그 아이가 자꾸 죽는 그런 꿈으로 이게 반영이 됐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그때부터 이 우울증을 통해서 제 인생의 문제들, 어린 시절의 어떤 아픔, 상처 같은 것을 다 드러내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러고 이제 남편도 그때는 저희 남편도 배우인데 너무나 바빴기 때문에 또 결혼 생활이 이렇게 순탄치 않았습니다. 초반에. 그래서 굉장히 우울하고 이제 힘든 그런 아이를 양육하면서 우울증을 이겨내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계속 정말 죽음을 묵상하게 되고 자살 충동에 시달리는 그런 심각한 순간까지 이제 찾아오게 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가 그날도 정말 죽음을 묵상하고 아, 이 고통을 빨리 끝내고 싶다라는 생각에 이렇게 벽에 기대서 앉아 있는데 제가 아파트 11층에 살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창문이 보이는데 아, 이 고통을 가장 빨리 끝낼 수 있는 방법은 이제 저거구나, 여기서 뛰어내리는 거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하여튼 그때는 하나님을 믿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컨트롤할 수 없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실행에 옮겨야겠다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잠시 잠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불면증에 시달리고 있었기 때문에 정신없이 이렇게 좀 잠깐 졸았는데 그때 마음속에 음성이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떤 음성이었냐면 주님께서 내가 너의 진짜 남편이고 내가 너의 진짜 아버지다. 그런데 네가 숨쉬는 공기보다 난 너와 가까이 있다. 근데 네가 어떻게 죽음을 묵상하니? 그런 이제 마음을 음성이 들리더라고요. 그러면서 주님이 저를 데리고 막 이렇게 쓰러져 있는 저를 부축을 해서 십자가로 가시는 그런 어떤 비전, 열린 환상 이런 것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저를 십자가에 이렇게 먼저 올려놓으시고 주님이 올라와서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런 꿈인지 아니면 열린 환상인지 모를 그런 어떤 초자연적인 그런 비전을 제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 갈라디아서의 말씀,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으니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신 것이다. 그것을 비전으로 그냥 환상으로 보여주신 거죠. 정말 신기하게도 그 순간 저는 새롭게 거듭나게 되더라고요. 그 자리에서 한 2시간을 운 것 같아요. 그냥 막 꺼이꺼이 통곡의 눈물이 막 나오면서 저의 어린 시절부터의 슬픔 막 이런 것들이 다 토해져 나오면서 정말 그 다음부터 제 삶이 완전히 바뀌는데 주님과의 허니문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주님과 신랑 신부로서의 그 관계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 눈앞에서 왔다 갔다 하는 남편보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오히려 주님이 더 보이지 않는 주님이 더 현실이 되고 살아계시는 그런 굉장히 비현실적이지만 어떤 영적인 실체 그런 것들을 이제 보게 됐습니다. 그 전에도 하나님을 믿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떤 겉 포장지에 둘러싸인 저를 만나기를 원하시는 게 아니라 저의 정말 본질, 저의 실존과 하나님은 만나주신 그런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나를 더 정결케 하시려 나를 택하여 보내신 그곳 광야. 성령이 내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곳 광야 광야. 주님만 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나를 더 정결케 하시려 나를 택하여 보내신 그곳 광야. 성령이 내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내 자가 산산이 깨지고 높아지려 했던 내 꿈도 주님 앞에 내어놓고 오직 주님 뜻만 이루어지기를, 나를 통해 주님만 드러나시기를. 광야를 지나며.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으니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으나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제7일에 관하여는 어딘가에 이렇게 일렀으되 하나님은 제7일에 그의 모든 일을 쉬셨다 하였으며 또다시 거기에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면 거기에 들어갈 자들이 남아있거니와 복음 전함을 먼저 받은 자들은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들어가지 못하였으므로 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이라고 미리 이같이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나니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의 일을 쉬심과 같이 그도 자기의 일을 쉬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히브리서 4장 9절은 진짜 안식, 쉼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겨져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구원을 받고 참 안식에 동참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창조 사역을 하신 후에 누리셨던 것과 같은 안식의 쉼과 만족과 기쁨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런 놀라운 안식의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저는 쉬면 죄 짓는 것이라고 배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서 누리는 안식이 없이 일만 하면 병이 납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친밀히 교제하는 기쁨과 쉼 없이 율법적으로 일만 하면 병이 들어요. 그러므로 하나님 안에서 잘 쉬고 잘 먹고 잘 놀고 안식을 누리는 것도 하나님의 일인 줄로 믿습니다. 한때 저는 쉬지 않고 일하는 것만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연구하고 말씀을 배워보니 안식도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열심히 투쟁하듯이 그렇게 하는 것도 하나님의 일이지만, 몸부림치면서 열심히 사는 것도 하나님의 일이지만, 쉬고 안식하는 것도 하나님의 일인 것입니다. 하나님 아래서 안식하면서 일하는 것과 투쟁하면서 몸부림치면서 열심히 일하는 것을 겸해야 균형 잡힌 그것이 제대로 된 신앙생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나의 열심이 하나님의 일을 앞지르기 쉽다는 것을 가끔 느낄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경계해야 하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일과 쉼, 일과 안식이 아름다운 조화를 이룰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고 진정한 예배자가 되는 복을 누릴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날 안식의 회복은 예배의 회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수많은 교회들이 다 예배를 드리고 있죠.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이 참여하는 예배는 진정한 안식이 되면서 구원의 축제가 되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성찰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을 누리기 위해서 믿음으로 순종하십시오. 결단하십시오. 그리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 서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구원의 과정을 거쳐 참 안식, 쉼으로까지 들어갈 수 있도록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한 우리에게 순간순간 은혜를 주십니다. 많은 프로그램이나 일 때문에 정작 여러분 자신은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지 못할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 중심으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일하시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일하십시오. 그리스도보다 앞장서지 않도록 주의하시며 그분이 서신 곳에 서고 그분이 앉으시는 곳에 앉으셔서, 그래서 일과 안식, 하나님께서 주신 큰 은혜, 그런 균형 잡힌 신앙으로 더욱더 여러분의 신앙이, 믿음이 깊어지는 그런 삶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새날을 열어주시는 창조주 하나님, 2024년도 한 해를 마무리하게 하시고 그리고 2025년도를 다시 시작하는 이 연초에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선물로 주신 시간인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시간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소중한 시간들 속에서 호흡하고 일하며 사랑하고 누리게 하신 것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지난 성탄절을 지내고 송구영신을 지나서 그렇게 2025년 새해를 맞이한 요즘이지만 우리 일상은 참으로 분주하기만 합니다. 직장마다, 일터마다, 사역하는 그 곳마다 그렇게 가장 바쁜 시기로 그렇게 보내고 있고, 그렇게 우리 마음은 여러 갈래로 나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분주함 속에서 평안을 누리는 연초가 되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온 세상을 위하여 오신 예수님의 성육신과 십자가 그리고 부활을 기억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열어주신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면서 감사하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충만한 감사와 지혜를 주셔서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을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그리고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분주함과 마음의 피폐함 속에서 사랑하고 돌봐야 할 가족과 이웃들을 돌보지 못하고 후회하지 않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한 해 동안 보냄받은 곳에서 맺은 열매들로 감사의 예배를 드리게 하시고 겸손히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무릎 꿇는 자리로 나아갈 때 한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와 위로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우리 하나님이 되시는 창조주 하나님, 하나님께는 천년이 하루 같음을 고백합니다. 그런데도 미세한 시간 속에서 매 순간을 살아가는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원대한 하나님의 이야기에 참여하게 하여 주시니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내일도 하나님의 놀라운 이야기 안에서 경탄하고 기뻐하며 보냄받은 자리에서 하나님의 이야기를 써가는 살아있는 이야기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맡겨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